오늘은 바른 신앙을 위한 질문들 열 번째 시간으로 So What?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언가 하면 누가 가장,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네, 그냥 많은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예언가라고 물으면 제일 많은 대답으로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말할 겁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예언, 예언은 아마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멸망일 거예요. 천구백구십구의 해 일곱 번째 달에 하늘에서 공포의 대왕이 내려오리라. 앙골모아의 대왕을 부활시키려고 그 전후의 기간에 마르스는 행복의 이름으로 지배하려 하리라. 이게 그의 유명한 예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천구백구십구의 해가 계산법에 따라 다르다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멸망의 예언은 틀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우리나라에 유명해진 건 천구백칠십삼 년에 일본 작가 고토 벤이 쓴 노스트라다무스의 대예언이라는 책이 일본에서 이백오십만 부 이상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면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후로 노스트라다무스에 관련된 소설, 영화, 그리고 심지어는 그런 예언과 관련된 종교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잠깐 봤지만 그의 예언은 사이비 종교인 다미선교의 슈거설의 근거가 되기도 했습니다. 앙골모아 대왕이 누군지, 마르스가 뭔지, 공포의 대왕이 뭔지 뭐 뭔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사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 애매한 말입니다. 그 말들을 해석하면서 세계 멸망이 천구백구십구 년이 아니라 뭐 이천오십오 년이다, 이천백 년이다 라고 누군가 주장을 한다고 해도 우리는 미래를 확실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사실 그 말을 부인할 어떤 근거도 없습니다. 비슷한 예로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예언 기도를 해줬는데 그 말이 계속 신경 쓰이는 것과 같다는 거죠. 아니, 예언 기도까지 가지 않더라도 그냥 신문이나 인터넷에 널려있는 오늘의 운세만 봐도 그렇습니다. 오늘의 운세에서 오늘은 물을 조심해야 한다 라고 적혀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걸 아주 우연히 봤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뭐 당연히 안 믿죠. 근데 그래도 굳이 물을 가까이 하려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또, 또 예를 들어서 파란색을 피해야 한다 라고 적혀 있었다면 마침 나한테 파란색 옷이 있는데 옷장을 딱 열어서 파란색 옷이 눈에 보였는데 그 얘기를 들은 상태였다면 굳이 오늘 파란색 옷을 꺼내서 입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그냥 내가 그런 운세 따위를 믿어서가 아니라 나는 원래 오늘 파란색 옷을 입을 생각이 없었어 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다른 색 옷을 입을 거예요. 왜 그렇죠? 예언이나 운세를 들을 때 우리한테 왜 그런 마음이 들까요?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언이니 운세니 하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대체로 말이 안 되는 얘기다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예언 같은 거에 아예 관심을 두지 않기도 해요. 근데 사실 기독교인들은 예언을 가볍게 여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독교는 계시에 근거한 신앙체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구원 계획을 계시하셨고 그 예언의 성취에 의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셨고 그리고 그 예언의 완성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구약의 예언을 통해서 메시아로 오신 분이 예수님임을 믿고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예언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성경은 아마 윤리책이 되거나 아니면 약간은 허술한 역사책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구속의 역사에서 모든 계시는 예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노스트라다무스뿐만 아니라 지금껏 예언가라고 자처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현실에서 그다지 의미가 없는 것처럼 다니엘이 환상으로 봤던 이 예언적 묵시 역시 당시의 사람들한테는 큰 의미가 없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네 마리 짐승의 환상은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이 꾼 꿈하고 동일하고 팔 장의 환상과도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은 지루하겠지만 그 환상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네 마리의 짐승이 나와요. 바다에서 큰 네 마리의 짐승이 나온 거죠.
본문 사 절부터 팔 절까지를 보면 그 모습은 이래요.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두 번째는 곰 같은데 그것이 한쪽 몸이 들었, 한쪽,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또 육 절을 보면 세 번째는 표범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또 칠 절을 보면 네 번째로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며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게 또 열 뿔이 있더라. 그리고 팔 절을 보면 그리고 작은 뿔이 나고 처음 뿔 중에서 세 개가 뿌리가, 뿌리까지 뽑혔고 그 작은 뿔에는 눈과 입이 있어서 말을 하는 환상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니엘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이 꾼 꿈하고 동일합니다. 머리는 금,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쇠, 발은 쇠와 진흙으로 된 신상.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해줬죠. 그리고 다니엘은 팔 장에서도 두 뿔 가진 숫양, 큰 뿔을 가진 숫염소 환상을 봐요. 이 세 개의 환상은 거의 비슷한 환상입니다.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 앞으로 일어날 세상의 나라들에 관한 환상이에요. 팔 장에서는 천사가 이 환상들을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두 뿔 가진 숫양은 메대와 바사 왕들이고 털이 많은 숫염소는 헬라 왕이고 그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첫째 왕인데 이 뿔이 꺾이며 네 개의 뿔이 날 것이다. 그중 한 뿔이 하늘 군대에 대적하면서 제사를 없애고 성소를 헐 텐데 그 일이 이천삼백 주야까지 있고 다시 정결하게 될 것이다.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와 바사, 그러니까 바사 페르시아가 나타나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메대의 주도로 메대 바사 연합군이 생겼는데 나중에 바, 바사의, 바사가 더 크게 돼서 바사가 영향력이 더 커지게 된 거죠. 그런 예언입니다. 이런 환상들은 다니엘이 바벨론 멸망 전에 본 환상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 바사, 특히 바사가 커지는 걸 보면서 다니엘은 충격을 받았을지 모릅니다. 자기가 본 환상이 맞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사가 사라지고 그리스, 헬라가 등장합니다. 큰 뿔, 알렉산더 대왕이 나타나서 세상을 통일하고 그 뿔이 꺾이고 네 개의 뿔, 네 개의 왕조로 다 흩어지게 되죠. 그리고 그 네 개의 뿔 중에서 작은 뿔이 나와서 영화로운 땅을 더럽혔는데 그 작은 뿔이 바로 안티오쿠스 사 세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그곳에 돼지 피를 뿌리면서 불결한 짐승의 피로 성소를 더럽혔어요. 사람들에게 할례를 못 받게 했고요. 제사를 못하게 했어요. 참다 못한 이스라엘은 제사장 마카비를 중심으로 반란군이 형성돼서 이천삼백 주야, 그러니까 낮과 밤이 이천삼백 번, 즉 천백오십 일 후에 다시 정결하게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예언이 정확하게 다 맞은 거죠. 안티오쿠스 사 세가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성전을 더럽힌 게 주전 백육십팔 년경이니까 다니엘이 보고 있는 이 환상은 약 사백 년 후에나 일어날 일인 겁니다. 이걸 천사가 다니엘에게 설명해 준 거예요. 사백 년이나 훨씬 뒤의 일을. 이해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다 지나간 일인데도 우리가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도 이게 뭔 소리야? 라고 하는 것처럼 당시에 그 사람들은 이 이야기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한테 다니엘의 이 예언이 별로 의미가 없었던 이유는 너무 황당하기도 하고 너무 거창하기도 하다는 거예요. 나랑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세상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게 뭐가 중요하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일들이 지금 당장 일도 아닌데, 그리고 몇백 년 후에 일어날 일들의 예언이라는 게 당시 사람들한테는 별다른 의미가 없었다는 겁니다. 몇백 년 후의 일을 구체적으로 보고 기록한 다니엘의 예언. 이 다니엘의 환상이 유대인들, 특히 고난 중에 있었던 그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지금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계속되는 포로, 포로 생활로 지쳐있던 그 유대인들한테 바사니, 헬라니, 로마니 이런 얘기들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의미가 있겠냐고요. 지금도 힘들어 죽겠는데 몇백 년 후에나 일어날 그때 어떤 나라가 세상에 나타나서 어떻게 세상을 제패하고 그게 나랑 지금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죠. 강대국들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스라엘은 정말 작고 초라하기 그지없어요. 포로로 잡혀와서 생계를 걱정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바사니, 헬라니, 알렉산더니, 로마니 그런 것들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였을지도 몰라요. 우리도 그래요. 바사가 멸망하고 헬라가 나타나고 로마가 나타날 거라는 이 예언을 수백 년 전에 했고 그게 정확, 정확히 맞았다는 게 그냥 우리가 볼 때는 오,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될지 몰라요. 근데 그게 뭐 어쨌다고요? 그냥 말 그대로 So what? 그래서 뭐? 그게 뭐 어째가, 어쨌다고? 바사면 어떻고 로마면 어떻고 헬라면 어떻다고? 그냥 하루하루 오늘은 뭘 해먹지? 이번 달 월세는 어떻게 내지? 다음 달 카드값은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들을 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한테 이 당시 사람들처럼 지금 우리한테 미국이 어떻고 중국이 어떻고 러시아가 어떻고 그게 서로 그 강대국들이 패권을 잡으려고 싸우고 있는 게 우리한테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몇 달 전에 매일성경 본문이 다니엘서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칠 장 부분에서 어떤 분이 댓글을 하나 올리셨어요. 이게 칠 장 팔 절의 말씀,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이 구절에 대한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댓글에 넷째 짐승의 나라가 미국이고 작은 뿔이 앨고어 전 부통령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예언한 거죠. 그러면서 밑에 다가오는 미국 대통령 선거를 지켜보라고 적으셨어요.
다니엘의 이 환상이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오늘날의 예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그 주장이 맞다고 치겠습니다. 정말로 그 나라가 미국이고 그 작은 뿔이 엘고어 부통령이라고 치자고요. 그게 다 맞았어요. 근데 그럼 뭐 어떻다고요? 다니엘 본, 다니엘이 본 환상이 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그냥 그저 세상에 이런 나라가 나타났다 사라졌고 그 다음에 또 이런 나라가 나타났다 사라졌고 또 이런 나라가 나타났다 사라졌고 그런 역사적인 사실을 미리, 미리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 미국, 중국, 러시아 그런 강대국들이 나타나서 지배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모든 나라들보다 강한 나라가 임할 거고 그 강한 나라의 왕이 온 땅을 정결하게 하고 열방을 다스릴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다니엘이 본 환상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은 바사에 대한 예언도 아니고 헬라에 대한 예언도 아니고 로마에 대한 예언도 아니에요. 이 예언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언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예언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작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어떻게 행했, 어떻게 행했는지를 잘 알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왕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근데 정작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렇게 고대하던 메시아가 왔지만 자신들의 일시적인 안락과 평안 그리고 잠깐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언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라고 무시해서도 안 되고 이 예언들이 다 맞았다고 신기함과 그 지적인 만족을 그 만족에 머물러서도 안 됩니다. 이 예언의 의미와 그 뜻이 무엇이고 이게 뭘 가리키는 것인지 그걸 밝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 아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도 그건 알고 있었거든요.
우리가 지금까지 바른 신앙을 위한 질문들을 살펴봤잖아요. 구원이 뭔지, 믿음이 뭔지, 성경이 어떤 의도로 쓰여졌는지, 하나님의 뜻, 교회, 하나님의 일, 소명. 근데 그게 뭐예요? 진짜 구원이 뭔지, 진짜 복이 뭔지, 성경의 의도가 뭔지, 그런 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그냥 바쁜, 세, 바쁜 세상 속에서 교회 잘 나오고 예배 잘 드리면 되는 거지. 뭐 믿음이 히브리어로 에무나다, 헬라어로 피스티스다. 그래서 믿음은 충성에 더 가까운 뜻이다. 그래서 믿음은 마음의 확신이 아니라 충성하는 거다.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다니엘의 환상과 그 환상의 성취가 우리의 지적인 호기심을 만족시키는 데 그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과 신앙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알아가는 게 나 신앙생활이 뭔지 믿음이 뭔지 더 정확히 알아 라고 하는 우리의 지적인 만족을 채우는데 끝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아는 게 아니라 결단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 좁은 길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세상에 크고 넓은 길이 있습니다. 얼마나 넓고 거대한지 그 길이 가장 안전해 보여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에 들어섭니다. 그 길이 바로 느부갓네살의 길이고 알렉산더의 길이고 안티오쿠스의 길이에요. 부귀와 영화 그리고 평안과 안락이 보장된 것 같이 보여요. 하지만 중요한 건 결국 그 길들은 다 멸망할 거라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을 통해 보이신 이 환상은 인류의 반복되는 역사예요. 바사와 헬라와 로마가 아니더라도 사람들은 늘 부귀와 권세를 원했고 그것을 성공이라고 불렀습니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고 지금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안전한 것이 능력을 갖는 것이고 가장 확실한 능력은, 능력은 역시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벌어서 좋은 집 살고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 있고 사람들한테 무시당하지 않을 만큼 내가 학벌을 갖췄다면 이 세상 살만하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 길을 쫓아가고 있는 사람들. 아니, 난 바사가 어떻고 로마가 어떻고 헬라가 어떻고 그런 건 관심 없어요. 난 그런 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집에서 살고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게 더 중요하다고요. 그냥 내가 오늘 어떻게 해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나한테 처해진 그 삶이 더 중요하다고요. 먹고 살기도 힘든데 바사가 뭐고 헬라가 뭐고 로마가 뭔지 그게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근데요, 잘 생각해보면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지금 다니엘이 환상으로 보여, 보여주는 건 돈, 권력, 명예, 안락한 삶을 성공이라고 부르던 그 모습이 세상의 거대한 물결에 휩쓸린 넓은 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은 결국 다 망할 거라는 말이에요. 이 다니엘의 예언은 단순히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건과 현상은 다르지만 결국 역사는 다니엘이 말했던 이 예언의 반복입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강대국들이 일어나고 망하고 일어나고 망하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세상의 세력은 정말 거대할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은 초라하기에 이를 데 없을 거예요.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게 얼마나 의미가 없는지, 그걸 통해 세상을 바꾸려는 게 얼마나 무기력한 행동인지 너무나 잘 알 만큼 세상은 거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의 환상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역사의 주체는 강대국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역사의 주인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먹고 살기도 바쁜데 성공이니 권력이니 이런 걸 생각할 겨를도 없다고 말할지도 몰라요. 근데 그게 바로 세상의 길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는 그 모습이 사실은 너무나 위험한 유혹의 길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한테는 먹고 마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어야 합니다. 생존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앞에 몰아치는 이 거대한 세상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반복되는 삶의 굴레, 모두가 맞다고 생각하며 걸어가는 그 길 위에서 또 다른 길, 또 다른 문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길이 메시아의 길이고 그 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다니엘의 환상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에게 강대국의 큰 길을 보이, 큰 길을 보면서 다른 길을 찾는 걸 미련하다고 말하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붙들어야, 붙들어야 하고 바라봐야 할 것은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이 그대로 응했던 것처럼 반드시 응할 것을 믿기에 비록 세상을 바꿀 힘은 없지만 주어진 삶 속에서 세상이 아닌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강함 되십니다. 이 고백을 붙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예언, 그 약속의 성취를 붙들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